사실 무기 리뷰가 필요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알고 쏴도 모르고 쏴도 누구나 쉽게 kill을 할 수 있는 갓 gun. 이번 무기 리뷰는 Automatico M1918입니다. 오토마티코의 최고 데미지는 23, 최소 데미지는 12로 다른 SMG에 비해 최소 데미지가 낮은 편입니다. 하지만 발사속도는 900rpm으로 그 어떤 총기보다 빠른 수치를 보여줍니다. 이 발사속도가 이 총을 갓 gun으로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장탄수는 25발로 약간 낮은 편이지만 장전속도는 탄창이 비워졌을 때 2.8초, 그렇지 않을 때는 2.1초로 상당히 빠른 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웬만해서 재장전이 그렇게 신경 쓰이지 않죠. 탄속은 380m/s로 낮은 편이지만 대체로 assault 총기는 탄속이 낮은 편이라 상관이 없죠. 안녕하세요. 1년 반 만에 무기 리뷰로 돌아온 코어오브아이디어입니다. 일단 이번에 리뷰할 무기는 Automatico M1918인데요. 여러분들이 작성해주신 무기 리뷰 설문지에서 가장 많은 요청을 받은 총기이기도 하며 배틀필드1에서 가장 악명 높고 유명하고 인기 있는 총기이죠. 사실 무기 리뷰를 오랜만에 시작하기도 하고 또 워낙 좋은 총기이다 보니 무기 리뷰에서 무슨 다른 말을 해야 될지 잘 생각이 안 나네요. 아무튼 무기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하자면 이탈리아군에서 사용된 기관 단총이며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1918년에 도입되었는데 이때는 기관 단총이라는 개념이 없어서 Moschetto Automatica Beretta라는 이탈리아어로 사용이 되었어요. 일단 발사속도가 굉장히 빠른 이유가 배틀필드 1의 엘리트 병과 있죠? 이 엄청나게 빠른 빌라르 페로사라는 총기를 사용하는 엘리트 병과가 있는데 이 무기는 사실 비행기에 탑승한 승무원들을 위한 총기예요. 그래서 발사속도도 1500rpm이나 되었죠. 근데 여기에서 큰 수정을 가하지 않고 발사속도를 낮춰서 낸 것이 이 Automatico M1918입니다. 엄청나게 빠른 발사속도지만 탄창이 위에 있어 탄실에 탄약이 쉽게 들어가는 구조로 단순하고 내구성이 좋아서 2차 세계대전에서도 쓰였다고 합니다. 일단 배틀필드 1을 생각하면 바로 떠오르는 게 이 총기일 정도로 assault를 하는 유저 대부분이 이 총기를 사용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보통 근접에서 적을 만난다면 순식간에 데미지를 줄 수 있는 총기가 유리한데요. 그건 medic도 아니고 서포터도 아니고 스카웃도 아니죠. 바로 assault의 총기가 그렇습니다. 특히 발속도가 900rpm이나 되는 이 총기는 assault의 다른 총기보다 더욱 위력적인데요. 이 총기가 얼마나 위력적인지 계산을 해보면 근접에서는 1초에 345라는 데미지를 줄 수 있으며 멀어진다면 180이라는 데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 어디서든 이 총기를 만난다면 플레이어 자신이 이 총기를 사용하지 않을 경우 10중 8구는 무조건으로 사망하게 된다는 얘기이죠. 그래서 대부분의 유저가 이 총기를 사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 그래도 적은 총기 가지수를 가지고 있는 배틀필드 1인데 체감적으로 더 없이 느껴지기도 하죠.
아무튼 이 정도면 얼마나 이 총기가 센지 감이 오실 겁니다. 엄청나게 빠른 발사속도와 적당한 장탄수, 그리고 매우 준수한 재장전 시간으로 뉴비든 올드비든 킬을 해줄 수 있게 하는 어떻게 보면 참 고마운 총기이죠. 그리고 탄속의 경우는 380m/s로 낮은 편이긴 합니다. 근접용 총기이니 중거리에서는 사용하지 말라는 게임사의 의도이긴 합니다만, 이게 참 웃긴 게 발속도가 높다 보니 체력이 좀 낮은 병사가 걸린다면 중거리에서 몇 발 운 좋게 얻어 걸려서 킬이 되는 경우도 허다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근거리에서는 정말 깡패의 성능을 가지고 있지만 중거리에서도 그렇게 방심하면 안 되는 총기이기도 해요. 아무튼 배틀필드 1엔 loadout이라는 개념이 사라져버렸으니 제가 주로 쓰는 preset을 알려드려야겠네요. 일단 Automatico의 preset은 Factory, Storm, Trench 버전이 존재합니다. 팩토리를 기본으로 쳤을 때 팩토리는 다른 버전에 비해 반동으로 인한 총기 들림이 빨리 회복되는 편이고, 스톰은 반동이 약간 줄어든 버전, Trench는 조준을 안하고 쏘는 지향사격 탄퍼짐이 줄어든 버전입니다. 근데 앞서 계속 말했듯이 이 총은 근접전용입니다. 즉 어디서 튀어나오는지도 모르는 적을 순식간에 제압해야 된다는 얘기인데, 그렇다면 조준을 하는 시간이 별로 없겠죠. 즉 이 총을 많이 사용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총을 쓰면서 조준을 할 일이 그렇게 없어요. 반동 또한 스톰을 제외했을 때 위로 0.4도, 왼쪽으로 0.6도, 오른쪽으로도 0.6도로 굉장히 센 편이지만 그렇게 신경 쓰이지 않는 게 일단 플레이어가 따로 반동을 왼쪽 또는 오른쪽으로 설정하지 않는 이상 왼쪽 오른쪽 반동이 같아서 좌우 반동이 그렇게 큰 문제가 되지 않고, 무엇보다 근거리에서 교전하기 때문에 상단 반동이 오히려 적 플레이어 헤드를 맞추는 데 유리합니다. 그래서 반동도 그렇게 신경 쓰이지 않고 조준 안하고 쐈을 때 이점이 있는 트렌치 버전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이 총의 운영 방식은 간단해요. 적을 만나고 조준 안하고 쏴제끼는 거죠. 보시다시피 조준을 하지 않았는데도 조준점이 상당히 좁은 걸 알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누구라도 이 총을 들면 쉽게 킬을 할 수 있으며, 그 때문에 유저들이 다른 총기들을 잘 사용하지 않는 이유이기도 하죠. 빨리 밸런스 패치가 이루어져서 다른 총기들도 빛을 발할 수 있게 만들어야 하는데 언제가 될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여기까지가 배틀필드 1의 첫 번째 무기 리뷰 시간이었습니다. 첫 번째라 미흡하지만 여러분들의 의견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무기 리뷰의 이 부분은 이렇게 아니면 저렇게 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다음 무기 리뷰 시간에서는 어떠한 총기가 나왔으면 하나요? 댓글에 설문지 링크 있으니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 저는 지금까지 코어오브아이디어였습니다. 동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페이스북과 인스타 계정 많이 방문해주세요. 그럼 다음 비디오에서 뵙겠습니다. 안녕!